그렇대. 어, 나랑 이거 해줘.
어, 귀여워.
이거 브이로그 올라가는 거야?
응. 야, 근데 진짜 해? 와, 노래방, 노래방. 야, 근데 진짜 이거 해?
아니.
밴드부 부장님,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요.
밴드부도 갖고 와서 지금 노래방 하고 있는 거.
뭔 도라리인지 모르겠네요.
와, 나 방구석 일열, 방구석 일열. 기대가 됩니다. 야, 생각해. 내 동영상 문정여고 학생도 본다?
아, 진짜?
댓글에 갑자기 자기 문정여고인데 뭐 알고리즘 떠가지고 봤다는 거야. 그 문정여고 학생을 봤어. 애들 다 과자 파티에 나만 과자 안 샀어.
이거 먹어. 이거 너 거야?
응. 아, 진짜 환장이다, 우리 반. 과자 스틸, 과자 스틸.
내가 내거 가장 갖고 올까? 똥치 있게 한데.
과자 스틸. 과자 스틸.
인성 봐.
어머, 진짜 개판 같아, 어떡해. 태훈이도 노래 잘 부르는데. 아따, 쌤 잘 부른다.
야, 이어폰 있잖아. 영로야. 이어폰. 생각보다 심심하네.
그러니까 생각보다 심심하네. 쌤이 조용히 하라 했는데.
유튜브 찍어?
응.
안녕.
안녕.
야, 너 오늘 왜 그러냐? 알람냐? 무슨? 어, 뭐야, 뭐야, 뭐야.
뭘 봐? 뭘 봐, 뭘 봐, 뭘 봐, 뭘 봐.
와, 딱 너 방금 인트로 쓰기 좋다, 야.
어? 에, 어!
진정해, 진정해, 제발, 제발. 그만해, 그만. 이야, 잘 부르, 잘 부른다.
내가 부르는 거야. 태평이, 태평이.
진짜 소리 안 귀 존나 아플 것 같아.
뭐 약간 귀여운 노래라던가 아니면
야, 이거 일카야, 일카?
어?
일카야?
어. 아니, 인우아, 뭐해?
근데 세야, 너 이러고 찍고 뭐 하는 거야?
네, 여러분 이번에는 안태훈 씨고요.
그냥 편집하고 하는 건데.
네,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아무도 안 들릴지 모르겠지만 네, 저희가 이제
이러고 세이의 그 다이어리인가 그걸 올려? 네, 안녕하세요.
잘 부른다, 태훈이. 노래방? 컵. 컵. 뭐야, 씨.
자, 여러분 이제 안태훈 씨 끝났고요. 자, 누구 자기는 마이크를 잡고 노래를 부를 수가 있다.
남기야!
또 우리 저희 그 밴드부 보컬, 네, 빠질 수 없겠죠?
남기야!
임남기 씨 한번 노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남기 씨가 알아서 준비가 되시면 이제 자기가 이제 트시고 바로 앉으실 거기 때문에 자, 다 같이 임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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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, 임남기.
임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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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남기.
자, 정할 동안 우리 한번 재밌게 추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네. 자, 삼십육 번이요? <laughs> 삼십육 번 손.
어, 저요, 저요.
어, 삼십육 번. 자, 그 안태훈 씨가 쓰던, 네, 마이크, 네. 축하드리고요. 어, 삼십육 번. 네. 자, 그 다음 이십칠 번 누구예요? 이십칠 번. 이십칠 번 손. 가셨네요. 없었네요. 자, 그래서 정해주셨나? 임남기 씨의 추억은 만남보다 이별의 나무. 네. 참 제목이 마음이 아파요. 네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왜 하고 있는 거지?
지금 그날의 너를 가슴속에 두고 보내도
야, 그날처럼.
노래 부르는 거 듣고 싶었는데.
안녕하세요.
어때요, 빨리 해. 너 잘하잖아, 왜 안 하냐고.